클러치 누르고 이제 변속할 때 이제 이런 식으로,
아, 핸들 클러치. 아, 클러치 발로 밟는 게 아니고 얘를 눌러서.
예, 안 밟고 얘를 누르면서 이렇게, 예, 파워 셔틀 누르고 전진 모션 하시면
아, 네. 아, 여기 파워 셔틀인가요? 아, 누르고. 아, 전진 모진. 네. 탑승해도 되나요?
예,
일단 지금 작업은 로터리 작업.
예, 로터리죠.
그죠? 네네네.
로터리밖에 안 달렸습니다.
네네네. 일단 기어를 놓고, 네, 파워 셔틀로 전진을 놓고, 사이드도 풀고, 네, 놓고, 네.
기어를 넣고 뭐 전진 누르면은 사이드 이런 식으로,
자, 이제 밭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작업기를 내리는 건가요?
예, 이게 내리는 거.
아, 걔가 작업기를 내리고,
이게 다 그거를 조정하는 거예요. 뒤에 유압이나 이런 히치 내리는 거를 조정하는 거.
네, 네네네. 걔는 상하.
예, 상하로.
네, 네.
우선은 작업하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네네네.
이게 이제 RPM을 올리는 거고요.
네.
RPM을 올리고 내렸다.
로타리 치려면 몇 RPM 정도 올려야 되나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 540으로 적혀 있죠.
아, 540까지?
예, 보통은 540. 그리고 보시면 요게 이제 quick turn 기능입니다.
네.
이 quick turn 이렇게 놓고
네.
쫙 돌리면은 이거는 한 번에 이렇게 돌아갈 수 있게 좁은 지역 내에서 작업하는 거를 하면서 RPM 올리고
예. 아, 좁은 곳에서. 네. 올리고.
이거를 켜놓으면은 턴을 하면은 이게 작업기가 알아서 연동돼서 다시 올라가는데 요거를 누르면 다시 내려오는.
네네. 아,
예.
네.
하나 이렇게 아까는 한 번에 못 돌았는데 얘가 한 번에 계속
예, 예. 아, 좋네요.
예.
조향각을 더 많이 틀어주네요.
예.
클러치 밟고, 시동 걸고, 예.
이거 걸고 그 다음 난 로타리 칠 거다.
예.
그러면 이거는 사용하실 것 같으면 두 개를 사용하시고
예. 로타리 킬 때는 얘를 내리고, on하고, 예.
on하고 그다음 RPM을 정적으로 올리고 그다음 PTO는 누르시면서 올려보세요.
RPM 올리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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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르면서 돌리고, 누르고,
전진 하고 놓으면 이걸 이제 낮추시면 오른쪽 걸 놓으시면.
전진, 예, 오른쪽 걸 누르면 자동으로. 예. 지금 제가 로타리를 치고 있습니다. <laughs> 캐빈이 없고 외부용으로 있다 보니까 엔진 소리가 굉장히 이렇게 시끄럽게 들리네요. 예. 여기서 이제 회전을 한다 그러면 회전을 돌리면, 예, 작업기가 자동으로 돌아옵니다. 짧은 회전 반경이죠. 하우스 안에도 이렇게 돌릴 수가 있습니다. 다시 작업할 때는 기어 레버 밑에 있는 버튼을 한번 눌러주면 자동으로 돌아갑니다. 저기 양쪽으로 되어 있잖아요. 이제 중간으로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가 스스로 올라옵니다. 자, 여기서 정지를 하고 그 다음에 이 위치에 제가 맞춰서 한번 로타리 쳐볼게요.
자, 됐습니다. 됐고.
자, 다시 전진을 올릴 때 원래 클러치 밟고 기어를 넣는데 얘는 여기가 전자 클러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핸드 클러치 눌러서 파워 셔터를 올립니다. 이렇게 가서 다음 이제 아까 작업했는 그 로터리를 버튼을 눌러 볼게요. 자동으로 내려갑니다.
폭이 7m고요. 길이가 25m.
아, 폭이 7m. 그럼 7m에서는 그냥 한 번에 이렇게 턴이 가능하네요, 그죠?
직진하면서 계속 타고 있습니다. 자, 다 끄고요. 자, 이제 XR 트랙터의 장점이 있는데 그 중에 이제 핸드 클러치라고 있어요. 핸드 클러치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시동을 걸어 놓고요. 클러치 밟고 이제 얘는 키 스위치예요. 시동 걸었어요. 예. 우리가 통상적으로 기어를 바꾸려면 클러치를 밟고 기어를 바꾸잖아요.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스위치로 간단하게 할 수가 있어요. 여기 기어 레버가 있잖아요. 기어 레버에 이 버튼이에요. 이 버튼을 누르면 간단하게 기어를 바꿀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클러치를 우리 발로 밟아도 되지만, 그래서 얘를 그냥 누르고 바로바로 바꿀 수 있는 이점이 있습니다. 핸들 클러치, 핸들 클러치의 이점이고요. 전진 후진할 때도 얘가 파워 셔틀이라는 게 있는데요. 얘도 마찬가지로 클러치를 넣고 작동을 해야 돼요. 그럼 얘도 핸들 클러치처럼 버튼을 누르고 얘를 앞쪽으로 밀면 전진, 그리고 빼고, 그럼 다시 후진 넣을 때도 누르고 이러면 됩니다. 그럼 얘가 편하게 되어 있죠. 파워 셔틀이 있어서 이 클러치를 밟을 필요도 없고 레버 하나로 조작이 가능하니까 굉장히 편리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얘가 H형 패턴이라 그랬잖아요. 그냥 간단히 얘기해서 예전에 트랙터들은 이 변속 레버가 예를 들어 오토처럼 이렇게 한쪽 라인에 넣었다 뺐다 이런 식으로 하는 건데, 얘 같은 경우는 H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H 형태 보이시나요? 그리고 H 형태이기 때문에 차처럼 내가 3단 넣겠다, 1단 넣겠다 이렇게 직관적으로 바로 넣을 수 있는 변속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얘는 총 32단까지 있고요. 전진 32단, 후진 16단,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배속턴이라고 하는데요. 배속턴은 뭐냐 하면 좁은 곳에서 이렇게 회전할 때 한쪽 바퀴를 락 걸어서 걸어주는 기능인데요. 얘 같은 경우는 회전 방향을 굉장히 짧게 돌릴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PTO 같은 경우 여기 역회전이 가능한데요. 왜냐하면 회전을 한쪽 방향에 돌다가 뭔가 엉켰을 때 그 엉켰는 것이 다시 풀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이런 PTO 역회전이 굉장히 이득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턴업 백업 기능 같은 경우는 여기 보면 얘는 로터리 올렸다 내렸다 하는 거고, 회전할 때 핸들을 돌리면 자동으로 작업기가 멈추고 그리고 로타리가 올라오는 기능입니다. 예, 굉장히 편리하겠죠. 자, 이제 주행을 다 마쳤고요. 제가 느끼고는 요런 소형 트랙터에서 50, 60마력대 트랙터 중에서 이렇게 편하게 할 수 있는 트랙터가 있는가 싶습니다. 제가 타사 제품 타보진 않았지만 저는 트랙터 초보입니다. 근데도 오늘 굉장히 쉽게 운전하는 걸 보셨죠? 운전도 운전이지만 그 작업하면서 이렇게 같이 하는 걸 보니까 이게 스위치 하나로 모든 게 작동이 되고 이게 쉽게 운전을 할 수 있으니까 귀농하신 분들이나 그리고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을 농사에 적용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예, LS 트랙터 동부 메가센터에 오셔가지고 직접 한번 체험해 보세요. 예, 정말 편합니다. 지금까지 저는 LS 트랙터 동부 메가센터에서 XR 시리즈를 설명드렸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감사합니다. 자, 오늘 제가 한 로터리 작업한 코스입니다. 보이시나요? 하우스 안에 이렇게 작업을 했는데 보십시오. 삐뚤삐뚤하죠? <laughs>